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70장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몸이 상하여 근심 걱정 쌓이고 나의 죄가 무거워 아픔 속에 빠졌네. 못 박히신 그 손으로 나의 죄를 씻으소서. 못 박히신 그 손으로 나의 병을 고치소서.
연약한 내 영혼이 어려움에 처하여 깊은 곳에 빠져서 헤어날 줄 모르네. 가시관을 쓰신 주님, 나의 영혼 깨우소서.
가시관을 쓰신 주님 나를 구원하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41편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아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은 의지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한 분이다라는 고백입니다. 오늘 시를 지은 시인인 다윗은 지금 병이 들은 것 같습니다. 본문 말씀 중에 병 들었다 이런 표현이 있죠. 병상 이런 표현도 나오고, 그런데 이 다윗이 오늘 시편의 1편을, 시편 41편의 1절을 시작하면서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시편 전체의 구성을 놓고 봤을 때 수미상관을 이루는 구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시편 1편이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된 것과 이 시편 41편, 즉 시편의 여러 단락 중 첫 번째 단락이 끝나는 41편에서 그 복 있는 사람은이라는 단어를 1절에 씀으로 인해서 처음과 마지막을 같은 것으로 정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 병이 들어 곤고한 상태에 있는 이 다윗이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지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아멘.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겨 그를 돌보는 사람이 여호와께 복을 받는 사람이다. 다윗은, 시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다윗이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 가난한 자를 긍휼한 마음으로 돌보는 이 사람의 병을 하나님께서는 그 병도 고쳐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3절 지나 4절에 이르러서 이제 다윗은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이 모든 것이 나의 죄악 때문이라고 이렇게 자백하며 하나님께 고쳐주심을 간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을 읽으면서 한 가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지금 시를 쓰고 있는 다윗이 어떤 형편에서 여호와를 찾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 있는 사람이라고 시작은 했지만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긍휼한 마음이 있는 그 사람이었지만 그렇게 하나님께 복을 받는 그 사람도 어떤 어려움에 처할 수 있는지, 그때 시인은 어떤 모습으로 그런 어려움들에 대하여서 반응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같은 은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인인 다윗은 자신이 지금 아프고 곤고한 상황이라는 것을 이제 암시적으로 드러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5절에 보면은 자신을 나쁘게 악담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6절에 보니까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병든 사람을 병문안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 병문안이라는 것의 의미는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함께 아파해주고 그런 것인데, 이 6절에 찾아온 사람은 마음에 악한 것을 쌓아서 또 나가서 그것을 퍼뜨린다고 해요. 이거를 원어적인 해석으로 보면은 소문낼 거리를 찾는 거예요. 소문낼 거리를 마음에 찾았다. 그러니까 그 다윗의 누워있는 환자였던 다윗의 나쁜 소문을 낼 거리를 그 마음에 담아서 가져갔다, 이 말입니다. 그냥 가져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가서 퍼뜨렸다. 6절은 그렇게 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원수들, 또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 이렇게 자신을 비방하고 이제 못 일어날 거라고 이야기하고 뭐 그런 것들은 어떤 면에서는 이해가 됩니다. 어차피 원수이기도 하고 또 다윗이 잘 되는 걸 바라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이해가 돼요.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자신이 신뢰해서 떡도 같이 나누어 먹던 친구가 자신을 향해서 등을 돌렸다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외국인 노동자였는데 와가지고 의지할 데 없잖아요. 그런데 어떤 한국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 사람이 너무나도 잘해줬다는 거예요. 친구처럼, 아니 형처럼, 가족처럼 여겼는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자기 명의를 가지고 온갖 나쁜 짓을 다 한 거예요. 그때 그 찾아오는 그 아무것도 믿을 것 없구나, 세상에 믿을 사람 아무도 없구나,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그 타지에서 고생하는 그 외국인 노동자의 심정이 어떠하겠습니까? 지금 다윗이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배신당하고 또 사지로 내몰리고 또 지금 몸은 아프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때 다윗은 비로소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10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까지 그 찬송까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요. 이 구절을 볼 때 마치 출애굽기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해가지고 광야에 갔을 때, 그때 이제 애굽 백성들이 바로를 필두로 애굽 군대들이 막 쫓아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막 쫓아오고 있습니다. 뒤에서는 애굽 군사들이 쫓아오고요. 또 양옆에는 산이 있어가지고 그 백성들을 다 데리고 산을 넘을 수도 없고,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고 있는 도관에 든 쥐와 같은 그런 형국이 되었을 때 백성들은 죽겠다고 소리치죠. 왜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여기서 장사되게 하느냐 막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다 모세가 외칩니다. 담대하게 외칩니다. 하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외칩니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구절이 오늘 이 시편을 쓰고 있는 다윗에게, 또 이 시편을 묵상하고 있는 우리에게 이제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보아라. 너희가 다시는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되시기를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를 건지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는지 이미 알고 계셔요. 우리가 단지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려고 할 때 너무나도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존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며 무한한 지혜를 가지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우리의 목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좀 다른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대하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고난에 닥쳐가지고 기도함을 통해서 여호와의 건지심을 얻는 것도 너무나도 좋은 일입니다. 그보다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상황을 바꿔서 매일매일 주님을 의지하고 살 수 있다면, 매일매일 주님과 주님의 뜻과 나의 욕심을 구별하며 나를 솎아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구현하기 위해 살아갈 수 있다면, 그런 삶을 매일 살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길이 그러한 걸음이 될 수 있다면 우리가 고난을 바라보는 시각이 좀 바뀌지 않을까요? 고난하면 손사래를 치며 아유 힘든 건 너무 싫어요 라고 했던 우리에서 그 고난 중에 일하시는 하나님, 고난 중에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하는 그 하나님을 배워가고 우리보다 더 높은 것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는 통로로서의 고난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더 아름다워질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우리가 너무나도 사람이기 때문에 고난에 너무나도 힘들고 좌절감이 있고 실망감이 있고 여러 가지 고통으로 신음할 때가 있지만, 그것에 앞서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일하실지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오늘 다윗처럼 비록 이런 원수들의 뜻대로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는 그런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나를 건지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매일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얻어 날마다 아름답게 아름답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어려움, 배신, 그런 것들이 우리를 너무나도 아프게 합니다. 또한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으로 우리가 고통하며 신음하며 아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 고난의 고통의 깊이와 고통의 크기를 재기보다는 그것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것 뒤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것을 통하여 우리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 백성들을 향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을 바라보라고 외쳤던 모세의 그 외침이 우리 영혼에게 우리가 외치는 격려요 용기의 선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을 아름답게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도와주신 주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